아니, 어디로 가?
리 연경, 류영석, Korea.
좋아! 화이팅! 화이팅!
날씨만 좋으면 진짜 좀 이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항상 그러네 지금.
블라디보스토크는 몇 번째세요?
이번이 첫 번째고 러시아는 두 번째.
아, 첫 번째세요?
카잔에 유니버시아드 그 종합경기대회에 있어서 한번 갔었고 이번에는 두 번째로 왔어요.
아,
러시아가 원래 날씨가 좋은데 블라디보스토크 해가 쨍쨍한 거 이번에 한 번도 못 본 것 같다.
4일 동안 한 번도 못 봤네.
엄마 뭐해? 아, 엄마 뭐 구경하러 갔어. 갈게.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가족 보고 싶으시겠어요? 어, 어,
그렇죠. 지금 3주째 떨어져 있는데 맨 처음에 한 일주일 동안 좋았는데 애기랑 안 놀아줘서 <laughs> 한 3주 지나가니까 너무 좀 애기도 많이 컸고 동영상 봤는데 막 말도 이제 더 잘하더라고요.
어, 어. <laughs> 처음에. 네. <laughs> 한 달 넘게 못 보셨죠?
거의 한 달 가까이 했어요.
어, 어.
네. 근데 또 이거 끝나면 저희가 한국 갔다가 바로 또 시합이 또 계속 연이어 있어서 계속 못 볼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아빠 그 광고에서처럼 아빠 놀러와 이럴까봐 섭섭할 수도 있겠네.
원래 경기 하시면 이렇게 가족분들이랑 같이 많이 다니세요?
아니요, 제가 국가대표팀에 있었을 때는 많이 못 다녔는데 지금 이제 개인으로 다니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들도 만날 시간도 없고 더 그래서 이제 좀 가까운 나라들은 같이 다니려고 하고 있어요.
응,
올해도 싱가포르에서도 한번 그냥 같이 갔다 오고 이번이 이제 두 번째 대회.
어,
네.
고맙습니다. 저 말하는 거죠. 여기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국에서보다 용대를 더 많이 알아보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선수분도 많이 알아보지 않으세요?
저요?
네.
저는 약간 이렇게 용대랑 저랑 팬층이 조금 갈려요.
어떻게요?
네? 용대는 이제 그 10대 아가씨들이나 이런 분들, 이렇게 대학생분들이나, 저는 40대, 50대 아저씨들, 아주머니.
아, 예. <laughs> 네. 아.
사이에 껴. 내가 찍어줄게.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팔. 자, 하나, 둘, 셋.
요새 어플을 써야죠. 저 까맣게 나와. 아니, 까만 건 사실인데.
아, 여행 잘해요. 나름 블라디보스토크의 맛집.
레디.
롤을 시킬 거지? 따로.
아, 저.
이것도 두 개만 먹게요.
용대 옆에다가 같이 붙여야 사람들이 알아보니까. 블라썸.
써줄 거예요?
네.
우와, 진짜 센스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한번 놀러 오세요. 저희 치킨 맛집입니다.
네. 여기요? 오, 그거 몰랐네.
오시면 네, 맛집이에요. 한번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그렇지. 내가 어딘지 다 아는 거야.
그런 게 있어?
아까 일본 식당 가서 내가 찍어서 여기 있어요 이렇게.
네, 여행 그 투어하는 단톡도 있고 그냥 정보 공유하는 단톡도 있는데
와, 봐봐 한번 봐봐.
단톡 좀 보여주세요.
제가 그걸 다 위에 걸 삭제를 했어요.
아, 지웠어?
하루에 300개 넘게 올라와가지고 한 시간에 300개.
아, 그래서 이렇게 막 찍었지.
아니 여기 찍으려고 하는데 약간 많이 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저도 먼저 한번 찍어봐야죠.
아, 진짜 제일 웃긴 게 뭔지 알아?
남들 다 찍는데.
나 보자마자 아무 말도 안 해. 이렇게 해서 나만 쫓아와.
그래?
왜? 내가 그냥 눈에 왜 이래더니.
계속 올라와가지고
네, 뭐 사진 찍자고 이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무슨 말도 안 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으로 공유하는 거랑.
놀랍지도 않은가 보네. 계속 올라와가지고 있는 거 알았으니까.
아니, 눈빛 하나 안 바뀌고 나만 쳐다봐. 날 왜 쳐다보지?
네가 센스 없는데 뭐하냐.
저기요 혹시 죄송한데 사사 사진 좀 이럴 순 없잖아요.
나도 그냥 이렇게 했죠. 내가 이렇게 어깨 동무하면서 사진 찍으려 이렇게.
나는 네가 보기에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
아는 사람인 아, 나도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
니하고
방금 봤어. 아는 사이 맞죠?
알게, 지금 아는 사이 됐네.
그렇지, 맞아. 벌써 아는 사람이 됐어.
여행 잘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게 한국 아니다. 한국 사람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이거 단둘이 뭐 어떻게
뭐냐 끓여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니까.
다음 말하고
그래 전자레인지에 넣어가고
엄청 또 살찌라고.
전자레인지에 반찬은 김치.
가자. <laughs> 김치 있나?
야식인가요?
네, 저 요새 살 빠지는 것 같아서 경기 때 힘들어요, 진짜.
네.
이제 좀 살 좀 찌워야 되는데 나이 드니까 살 빠지냐, 진짜. 아, 진짜 미치겠어. 살이 빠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살찌우기 위해서 뭐 단백질, 프로틴 그런 거 드실 줄 알았는데 뭐 라면.
<laughs> 아, 이거는 그냥 지금 먹을 게 없으니까 뭐라도 먹어야 돼.
<laughs> 아니,
단백질하고 프로틴 엄청 먹죠, 저.
아,
그 뛰는 게 많으니까. 아니요. 박스를
한
이거.
그냥 이거 낱개를 사죠? 이거를 살까?
그건 얼마지?
49.
49?
이건 44불이나 하네? 이게 더 좋은 건가? 왜 이러지?
이게 여기 건 것 같아.
네.
이 나라, 러시아.
아, 이거 아이시스 아니야?
이거는 한국 거 아니지?
이거 괜찮던데요?
이물 괜찮아요?
네.
괜히 한국 거보다 더 싸니까 이거 사려면.
이거 먹자, 러시아 거.
네.
이게 탄산수래요. 파란색 뚜껑이 탄산수.
아, 탄산수 이거 또.
네. 이거는 그냥 일반 물.
그럼 이걸로 해가지고
그거 뭐.
그냥 손에 집히는 만큼만 사자. 한 5개씩 사면 되지 않을까?
네. 아, 이것도 좀 살려고. 형이 그럼 물 좀 좀만 해.
아, 아이스티도 드세요?
네, 아이스티 좋아합니다. <laughs> 이상하게 카메라 찍으니까 사람들 많이 알아보네.
야, 잠깐 물 사고 온 사이에 깜깜해졌네? 어? 누가 보면 물 쇼핑하는데 하루 종일 한 줄 알겠네. 어?
네네, 찍으세요. 어두워가지고, 아, 안 어렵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 왜 이러냐고요?
하나, 둘, 셋.
아, 여기 뺐어, 이거.
나한테 웃기려고 안 해.
맛있다. 맛있다.